거룩한 주일입니다. 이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1월 세 번째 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것도 일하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소 다사다난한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되었습니다. 올 2021년은 부디 순탄하고 웃는 일이 많게 해주시고 아이들의 믿음도 성장할 수 있는 뜻깊은 한 해가 되게 하여주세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 탓에 우리 소년부 친구들 감기 걸리거나 다치지 않게 옆에서 항상 지켜주시고 보듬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도 함께 하시어 그 말씀이 힘이 있게 해주시고 이번 한 주도 무사히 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주 목사님과 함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던 거 혹시 우리 친구들 생각이 나나요? 혹시 생각이 나지 않는 친구들은 잠깐 지난주 말씀을 살짝 돌려보거나 아니면 지난주 본문이었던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을 확인하고 같이 말씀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에게 나를 보내셨다 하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이야기하기를 원하셨어요. 모세는 이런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집트로 갔어요. 당시 이집트에서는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노예 생활을 하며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낼 지도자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예배하는 공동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로 부르시도록, 또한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이제 모세를 보내셨어요. 모세는 이집트를 다스리는 파라오 앞에서 당당하게 외쳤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잘 이용하던 물건이나 자동차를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서 달라고, 그것도 아무 조건이나 대가 없이 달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그냥 선뜻 가져가세요 라고 줄 수 있을까요? 이집트의 파라오도 마찬가지였어요. 430년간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부족함이 없이 또한 이들이 제공하는 노동력으로 인해서 편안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는 모세가 나타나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별로 들어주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파라오는 모세의 말을 No! 아니야! 라고 거부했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강팍해진 파라오에게 자신이 누구신지를 나타내 보이셨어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표적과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10가지의 재앙이 나타난 후에 그제서야 파라오는 마음을 돌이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가는 것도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어디를 갈 때는요, 인공위성을 통한 GPS 시설이 많이 발달해 있어서 지도를 찾아보거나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어요. 물론 처음 가보는 길일 때는 조금 헤맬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비게이션의 인도를 잘 받으면 그렇게 헤매지 않고 빠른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일단 많은 사람들이 여정 가운데 있어야 했고요. 또한 그들을 이끌 지도자와 또한 먹을 것과 모든 것이 불편한 상황이었어요. 가장 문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집트에서 출발했을 때 광야라는 곳을 지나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광야는요, 흔히 생각해서 사막과도 같아요. 사막보다는 조금 나은 환경이지만 물도 많이 없고요, 그늘도 없는 그런 굉장히 척박한 환경이에요. 물론 먹을 것도 없겠지요. 그런 곳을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야 했어요.
낮에는 타는 듯한 더위와 또한 아주 아주 따가운 햇빛, 또 밤에는 살을 저밀 듯한 추위, 요 근래 굉장히 많이 추웠죠? 그런 추위가 엄습해오는 아주 극한의 날씨를 경험해야 했지요. 게다가 결정적인 문제는 자신들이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과연 제대로 된 길인가라는 의문이 생겼어요. 아니, 우리 가나안으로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지? 아니면 광야만 뱅뱅뱅뱅 돌다가 모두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속에 생겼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보여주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함께 잘 읽어준 성경 말씀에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름 기둥으로 타는 듯한 햇볕도 가려주시고 또한 타는 듯한 더위, 찌는 듯한 더위도 하나님께서는 막아주셨어요. 또한 밤에 덜덜덜덜덜덜 추워서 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불기둥을 통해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파라오를 막는 그런 일도 하게 되었지요. 게다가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결정적으로 중요한 일은요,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 즉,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자신의 약속을 실행하고 계심을 알려주셨어요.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앞서감으로 인해서 이들이 길을 헤매지 않는 지도 역할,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많은 것들이 힘들고 어렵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지 못할 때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비록 지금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물론 하나님은 영적인 분이라 우리의 눈으로 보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심을 무엇을 통해 보여주셨다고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여주셨어요.
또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경 하나님을 믿을만하다 해서 신실하신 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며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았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마음속으로 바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듯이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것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우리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나올 때 어떻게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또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낮에는 죽을 듯한 더위와 밤에는 살을 내는 추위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처럼 지켜주신다는 약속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 하나님을 늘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늘 따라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에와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1, 2, 1, 2, 3, go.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하나님.
Upgrade complete.